보안 반도체, PKI, 포스트양자 기술을 하는 에스이에이엘에스큐가 발표한 대형 그림 convergence를 쉽고 빠르게 핵심만 정리해줄게. 에스이에이엘에스큐가 공개한 convergence는 AI, 포스트양자 암호화, 토큰화, 위성 연결, 고급 암호화, DePIN MEM 토큰화, 분산형 디지털 아이디, Root of Trust, 씨에이를 단일 로드맵으로 묶어 디지털 신뢰 아키텍처를 구축하겠다는 전략이야. 한마디로 칩, device, 네트워크, 위성 아이디 인증 애플리케이션까지 보안을 수직 통합하겠다는 선언이야. 에이아이가 신뢰 가능한 데이터 위에서 동작하도록 보안 아이디를 기본값으로 하겠다는 거지. convergence의 심장부가 WISeSat이야. 현재 지구 저궤도 LEO 위성 이십이 기를 운영 중이라고 오늘 자료에서 명시했고 이천이십칠 년까지 백 기 규모 constellation 목표를 제시하며 확장 청사진을 밝혔어. 위성 계층을 보안 인프라에 붙여 IoT, 아이디, 토큰화 트래픽을 전 지구적 내재적 보안으로 연결하려는 구상이지. SEALSQ 기술은 쉽게 말해 의료, 산업, 정부, 도시 전반에 신뢰 인프라를 깔아주는 역할이야. 원격 환자 모니터링 기기와 병원 접근을 안전하게 묶고 전기차 충전소 게이트웨이, 공조 HVAC 같은 설비에는 대규모 피케이아이로 기기 인증을 붙이는 거지. 정부 기업에선 전자여권, 시민 아이디, 사내 로그인 같은 디지털 신원에 쓰이고 위성 WISeSat으로 물류, 농업, 환경 센서 데이터를 전 세계 어디서나 안전하게 연결하는 거야. 실물 연계 디지털 자산 NFT 관리 같은 토큰화 금융과 전력망 보호, 스마트 빌딩 출입 통제 같은 스마트 시티 보안에도 적용돼. 포스트양자 반도체 personalization test hub 플러스 양자보건 통신 위성 생산까지 연결하는 계획하고 있고 칩 personalize 우주로 이어지는 value chain을 현지에 심겠다는 시도야. 에스이에이엘에스큐의 convergence는 보안을 인프라에 내장하고 우주로 확장하자는 야심찬 플랜이야. 미국 주식 투자한 사람들만 채널 구독하고 부자 되자.